자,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육일 목요일 오후 네 시 육 분입니다. 다우지수. 자, 다우지수는 여기가 하단선이에요. 여기가, 여기가 하단선. 그죠? 자, 보셔야 돼요. 하단선. 한 삼만 이천오백팔십 정도 되는 거죠. 삼만 이천오백팔십. 이 수치가 중요해요. 이 수치 아래로는 매도 없어요. 예. 간단하죠? 예. 하단선 아래는 매도가 없다. 상단선은 여기 있죠. 여기, 여기. 예. 삼만 삼천구백이십칠 정도. 예. 여기만 매도가 되는 거예요. 이 위만, 이 위만 매도고, 그쵸? 지금은 매도를 못하죠. 월봉의 하단선 아래로 내려갔기 때문에. 자, 그리고 계속 반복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이제 귀에 딱지가 질 정도죠. 예, 종가. 종가. 예, 삼만 삼천 아마 백사십칠 정도 될 거예요. 예, 삼만 삼천백사십칠. 예, 백사십칠이요. 삼만 삼천백사십칠. 여기를 회복하지 못하면 어디로 간다고요? 저 아래 이만 팔천대로 갑니다. 이만 팔천 여기로 가는 거예요. 네? 이만 팔천칠백대로 간다. 이런 뜻이에요. 자, 분기봉을 딱 정리하면 삼만 삼천구백이십칠 위에서 매도할 수 있다. 일 번. 예. 자, 밑으로 내리면 무한대로 내린다. 이만 팔천칠백대까지 갈 수 있다. 이 번. 단 조건은 삼만 삼천백사십칠 아래에서 끝나야 된다. 예. 그러니까 삼만 삼천백사십칠 아래에서 끝난다라는 건 한 틱을 내리든 두 틱을 내리든 상관없어요. 이만 팔천칠백까지 열리는 겁니다. 감안하세요. 하지만 지금은 매도 못하죠. 하단선 아래에 있기 때문에 매도 못한다는 얘기죠. 네, 그렇습니다. 주봉. 주봉으로 갔더니 이격볼밴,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이십 하단선 다 밑으로 내려가 있는 상태예요. 지금 네, 이렇게 내려가 있잖아요. 지금 볼밴까지는 이격 해소했거든요. 네, 볼밴까지 했는데 이격 볼밴 아직 해소 못했어요. 그러니까 지금은 양쪽을 다 벗어난 상태죠. 그러니까 매도 못해. 네, 매도 못해요. 매도 못합니다. 지금 월봉 하단선 아래, 그 다음에 음, 주봉은 이격 볼밴 볼린저 밴드 이십 하단선 아래에 있어요. 그러니까 내려가면 어이구 좋아라. 근데 내려간다라는 보장이 없는 거죠. 다 아래에 있으니까. 자, 일봉은, 일봉은 계속 설명드리잖아요. 네, 볼밴 이십과 볼린저 밴드 이십과 이격 볼밴 이십 하단선을 동시에 깨면, 예, 잘 못 내리더라. 예, 잘 못 내리더라. 그거죠? 자, 매수를 하고 싶으시면 어제 저가만 안 깨지면 됩니다. 예? 매수를 하고 싶으시면 어제 저가만 안 깨지면 돼요. 어제 저가 깨면 매수하시면 안 돼요. 예, 저가를 지키면 매수해요. 예, 그러니까 예를 들면, 어, 삼월 십사일에는 매수가 되죠. 전봉 저가를 지켰으니까. 근데 삼월 십오일은 안 돼요. 저가를 붕괴했잖아요. 예, 그러니까 저가를 지키면 매수, 저가를 붕괴하면 매수를 안 해요. 그러면 저가를 붕괴했을 때 왜 매수하느냐? 이거는 볼밴하고 이격 볼밴을 동시에 뚫었으니까 매수가 되는 거지, 저가를 깼기 때문에 매수가 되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서로 다른 규칙에 의해서, 예, 거래 전략이 성립된다는 거죠. 근데 지금 움직이는 이 일봉 자체는 다 월봉의 하단선 아래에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매도 가치는 없는 거예요. 예, 일봉이 그냥 움직이는 거지 그, 그 위치 자체가 하단선 아래에 있으니까 매도할 생각은 하지 말라는 거죠. 매도는 그냥 버텨보는 거예요. 매도의 목적은 뭐예요? 십이월 달 종가 아래에서 끝나길 바라는 마음에 들고 있는 거지, 이게 지금 다른 건 없어요. 음, 십이월 달 종가 아래에서만 끝나면 이만 팔천칠백 대까지 노릴 수 있으니까, 예, 그래서 매도를 들고 있어야 되는 거지, 이게 지금 가격적으로 매력이 있어서, 예, 매도를 할 수 있는 위치는 아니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감안을 하시고 보셔야 돼요. 지금 뭐 왜 이게 감아 올리느냐, 어? 그죠? 크레디트 스위스 이 악재인데 왜 이게 감아 올리느냐 이런 고민 하시잖아요. 지금 자리가 내리기 쉽지 않은 자리에 있으니까 그렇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 보고 어, 악재 뜰 거니까 나 신규 매도할래, 예, 그런 생각은 하지 마시고요. 예, 그냥 아유, 내리면 감사하다 생각하시고, 매수하실 분은 전봉 저가가 깨지지 않아야 된다라는 거는 감안하시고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분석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